은퇴 후 돈 걱정 줄이는 현실적인 방법 다섯 가지. 은퇴하면 돈 걱정이 제일 크죠? 하지만 이 다섯 가지만 실천하면 걱정이 확 줄어듭니다. 첫 번째, 고정비를 최소화하세요. 차량 유지비, 보험료, 구독료 등 매달 나가는 돈을 점검하세요. 차는 없애거나 소형차로, 보험은 꼭 필요한 것만 남기세요. 두 번째, 국민연금 수령 시기를 전략적으로 선택하세요. 건강하다면 늦게 받을수록 매달 최대 삼십육 퍼센트까지 더 받을 수 있어요. 세 번째, 주거비를 줄이세요. 집이 너무 크다면 downsizing 하거나 지방 소도시로 이주하는 것도 방법입니다. 월세보다 전세, 전세보다 자가가 유리하죠. 네 번째, 소소한 수입원을 만드세요. 월 삼십 오십만 원이라도 꾸준한 수입이 있으면 심리적 안정감이 완전히 달라집니다. 재능 판매, 알바, 취미활동 등 뭐든 좋아요. 다섯 번째, 건강관리에 투자하세요. 역설적이지만 운동과 건강검진에 쓰는 돈이 나중에 병원비를 크게 줄여줍니다. 은퇴 후 행복의 비결은 많이 버는 게 아니라 적게 쓰면서도 만족하는 삶을 사는 겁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